가자지구의 무장단체이자 집권정당인 하마스가 몇천 발의 미사일을 이스라엘에 쏘게 되면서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전쟁은요, 역사적인 갈등의 뿌리를 살펴보고 국제정세를 살펴보면 사실상 예견된 그런 전쟁이었는데요. 다소 복잡해 보이는 이 지역의 전쟁이 왜 일어났고 어떤 양상으로 전개되는지 한번 역사적 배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전쟁은요, 아주 오래전 역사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야 하냐면 일 차 세계대전까지 먼저 올라가 볼 거예요. 일 차 세계대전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제일 차 세계대전. 세계 여러 국가가 식민지를 두고 다툼을 벌이다가 이 갈등이 깊어지면서 진영이 나뉘어가지고 큰 전쟁으로 벌어지게 된 거였는데요. 시기적으로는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이때 우리나라는 뭐 일제강점기인 그런 상황이었었죠. 세계대전에 참여한 나라들은 너무나 많지만 주요한 진영만 설명을 해보자면 한 축으로는 어떤 나라가 있었냐면 독일, 독일이 가장 중요해요. 독일과 손을 잡고 일 차 세계대전의 동맹국 측에 이 있었던 나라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있었고요. 오스트리아까지만 쓸게요. 여기에 또 오스만 제국도 동맹국 측에서 참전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항하는 국가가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러시아였죠. 다시 당시 이제 정세를 살펴보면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동맹국 측과 협상국 측 어느 쪽이 더 유리했을 것 같으세요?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영국과 프랑스 너무 강하잖아요. 그런데 이 시기에 초창기에 독일이 너무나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영국과 프랑스는 이 독일 제국을 막아내는데 굉장히 큰 힘을 쏟고 있었어요. 여기서 영국이 전쟁에서 좀 빠르게 이기려면 이 방법이 먹히겠다라고 생각했던 묘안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독일과 오스트리아는 유럽 진영 내에서 영국과 프랑스가 맞서 싸우고 있죠. 그래서 영국이 생각하기에 다른 축을 이루고 있는 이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은 내부 분열을 통해서 붕괴를 시켜버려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스만 제국의 상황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오스만 제국이 차지하고 있는 영토는 발칸반도부터 소아시아 일대 그리고 북아프리카 일대까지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서아시아의 또 맹주 같은 역할이었습니다. 이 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고 있었던 그런 와중에서는 종이호랑이라고 불리기도 하기는 했지만 굉장히 많은 민족들을 식민 지배하고 있었어요. 당시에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이 독립하지 못하고 지배를 받고 있었던 민족이 아랍인들이 있었습니다. 아랍인. 그러니까 당연히 아랍인들은 오스만 제국에서 벗어나서 독립된 국가를 수립하고 싶었겠죠. 영국이 바로 이거를 건드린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맥마흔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랍 세계의 지도자였던 후사인에게 서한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이거를 맥마흔 선언이라고 부르는데요. 맥마흔 선언, 맥마흔 선언 혹은 후사인 맥마흔 선언이라고도 불러요. 천구백십오 년에 십오 년부터 십육 년까지 무려 열 차례나 서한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여기서 핵심 내용은 그거예요. 영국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아랍인들아, 너네 오스만 제국의 이 지배 속에서 사는 거 너무 힘들지? 영국이 너네 중동 지역에 독립된 국가를 수립하도록 지원해줄게. 대신에 지금 우리 일 차 세계대전 중이잖아. 영국 측에서 오스만 제국에 대항해서 싸워주면 중동 지역 너네 독립된 국가 우리가 약속해줄게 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아랍인들은 당시에 영국의 약속을 굳게 믿고서 이 아랍 부족들이 오스만 제국에 대항해서 참전을 하게 되고요. 실제로 오스만 제국이 이걸로 인해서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당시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분쟁 지역이 되는 팔레스타인 일대가 있어요. 자, 이 팔레스타인 일대를 포함한 중동 지역의 이 지역에 아랍 사람들의 독립된 국가 수립을 약속을 해줬던 거예요. 아랍인들은 그 약속을 믿었고 이게 천구백십오 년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계속되도록 영국이 생각하지 못한 변수들이 많았어요. 가장 큰 변수는 독일이 생각보다 너무 강력했다는 거였죠. 당시에 영국은 전쟁 상황이니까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여러분? 돈입니다. 이 전쟁 자금을 마련을 하려고 영국에서는 전쟁 공채를 많이 발행해 놓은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돈이 좀 필요해지고 돈이 아쉬운 상황이 될 때 영국에게 또 떠올랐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독립국가로 수립하지는 못했지만 유럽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에 퍼져 있어서 전 세계의 금융업을 꽉 잡고 있는 민족이 있죠. 유대인들을 떠올린 거예요. 아, 유대인들한테 돈을 빌려야겠다. 쉽게 얘기하면 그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당시에 그래서 영국이 이 유대인들에게 다시 한번 영국 측에 도움을 달라라고 하는 시그널을 보내요. 영국의 입장에서는 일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전쟁 공채 같은 것도 유대 자본이 사들여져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당시에 주요한 무기에 포탄이 있는데 포탄의 주요 재료가 아세톤이 들어가요. 이 아세톤을 대량으로 생성을 해야 되는데 이 대량 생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또 유대인 과학자 바이츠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초대 대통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기술도 가져와야 되고 돈도 빌려야 되고 하는 상황 속에서 영국이 맥마흔 선언처럼 유대인들한테 편지를 보내서 약속을 하게 돼요. 이 편지의 내용이 뭐였냐면요. 당시에 영국의 벨푸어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계 자본 중에서 굉장히 큰 자본을 가지고 있었던 로스차일드 가문에다가 보냈던 편지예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영국 국왕폐하의 정부는 유대민족을 위한 국가를 팔레스타인에 수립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여러분, 다시 어디가 나왔죠?
중동 지역에 팔레스타인 지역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런데 아까 분명히 맥마흔 선언에서 아랍인들한테 우리 도와주면 이 팔레스타인을 포함한 중동 지역에 너희 독립된 국가 건설을 약속해줄게 라고 하는 천구백십오 년에 맥마흔 선언이 있었죠. 그런데 이 년 있다가 천구백십칠 년에 벨푸어 선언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대인들의 독립국가 건설을 약속을 해줬던 거예요. 아니 선생님 도대체 팔레스타인 맨날 뭐 뉴스에 나올 때마다 여기에서 뭐 테러 일어나고 맨날 싸움이 일어나는 그런 지역 같은데 왜 팔레스타인을 다들 이렇게 원하는 거고 유대인들은 도대체 왜 또 팔레스타인의 독립된 국가를 수립하는 걸 원하느냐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가볍게 선생님이 건드려주고 갈 건데 가볍게 한번 내용을 볼게요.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기원을 타서 쭉 올라가 보면은 이 소아시아 지역의 문명을 형성했었던 헤브라이인의 기원을 둬요. 헤브라이인. 이 헤브라이인의 이 세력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국과 유대 왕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계속 이 영토를 보면은 유대 왕국 안에 또 예루살렘과 팔레스타인 일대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들이 계속해서 이 지역에서 왕국을 수립하면서 우리나라처럼 한 곳에 정착해서 계속 왕조를 일어나가지는 못했고요. 그 이후에 뭐 바빌로니아에 멸망당하고 로마로 편입이 되면서 로마에서 또 탄압을 당하면서 자신들이 원래 고대 문명을 탄생시켰던 지역에서 유대인들은 살지 못하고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됩니다. 사실 이 용어는 뭐 교양 상식 용어로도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 디아스포라라고 해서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된 거예요. 디아스포라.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항상 꿈이 있었습니다. 유대 민족 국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팔레스타인에다가 독립된 국가를 다시 수립하자. 이게 바로 시오니즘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아주 오래전에 너희들의 약속받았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다시 유대 민족 국가가 독립국가가 수립되는 거 영국이 지지하고 지원하고 약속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아파트 하나 가지고 두 집에다가 이 분양을 해버린 거예요. 영국의 사기 분양 사건이죠. 한 집은 노동력을 제공했고 대가로, 한 집은 그 대가로 자본력을 제공을 했는데 이 양쪽에다가 분양을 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이게 딱 언제 영국의 사기 분양이 걸리게 되느냐.